안녕하세요. 요번 영상은 제가 이제 어, 미국에서 어, 대중교통을 이용을 했어요. 지하철을 타니고 타, 지하철을 타고 제가 어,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이렇게 타고 다녔어요. 그리고 이제 아르바이트로 어, 했을 때 어, 맨하탄 삼십이가 한인타운까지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많이 탔어요. 그러니까 지하철을 많이 타다 보니까 자, 별의 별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이제 어, 제가 이제 기억나는 건 제가 성희롱을 당한 거예요. 지하철에서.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제가 어, 그게 대낮이었거든요. 대낮. 대낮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 바쁜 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내려야 되는 역이 맨 마지막 정거장에서 한 세 번째였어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그때 저하고 그 이상한 남자랑 그, 그 이상한 남자의 뭐 여자친구였는지 아니면 뭐 일행인지 아무튼 그렇게 타고 있었어요. 대낮에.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 저는 이제 캡을 쓰고 있었어요. 모자를 쓰고 있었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어, 이렇게 가고 있었죠. 그리고, 그리고 가고 있는데 그 이상한 남자의 일행이 이제 어느 정거장에서 이제 내리고 저랑 그 이상한 남자랑 단둘이 남게 되었어요. 지하철에 그 칸에. 그래서 그냥 뭐 대낮이니까 뭐 이렇게 뭐 별 대사롭, 대수롭게 뭐 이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 이상한 남자랑 그 일행이랑 이렇게 주고받는 이야기 보니까 그냥 멀쩡한 사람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신경도 안 쓰고 저는 그냥 앉아서 이제 중학교 중학생 때 여자였어요. 그래서 그냥 그러고 그러고 그러나 보다 뭐 신경도 안 쓰고 이렇게 앉아서 갔는데 그 여자 일행이 가고 나자마자 그 남자가 제 앞자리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뭐 whatever 상관 안 했거든요. 그냥 무시해버렸거든요. 근데 저한테 계속 말을 걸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where do you live? 이러면서 너 어디서 살아? 너 어디, 어느 정거장에서 살아? 이렇게 계속 물어보길래 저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 뭔가 이상해가지고 그냥 말을 계속 돌렸던 것 같아요. 아, 나 좀 있으면 내려 이러고, 어, 그냥 여기 근처 어디서 살아 이러고 그냥 대충 이렇게 얘기를, 어, 대답을 했어요. 또 너무 이렇게, 어, 이상한 사람 취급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데 자꾸 이 사람의 얼굴을 봤는데 그 볼따구가 이렇게 빨간 거예요. 그러니까는 또 그리고 막 혼자 막 중얼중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아, 저 사람이 낮술을 먹었나 아니면 뭐 마약을 했나 싶은 거예요. 그러더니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막 거기 지하철에 그 지하철 칸에 이제 봉이 있어요. 봉, 이렇게 기다란 봉이 있는데 갑자기 <laughs> 봉을 잡고 봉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호! 막 이러고 막 혼자 막 <laughs> 기분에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술에 취한 건지 마약에 취한 건지 아무튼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아 그냥 무시해야 되겠다 무시해야겠다 그래서 이 모자를 이렇게 쿡 둘러쓰고 그냥 이러고 가만히 앉아 있었죠. 저는 빨리 이제 내려야 되니까 빨리 아, 내려야 되겠다. 어, 아니면 다음 정거장이 정거장에서라도 어, 이 또라이가 어, 이 더 이상한 짓을 하기 전에 어, 빨리 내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었어요. 되게 중학생이니까 되게 무서운 거예요. 가뜩이나 그 이상한 또라이랑 어, 저랑 단둘이 있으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조마조마하면서 이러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봉춤, 봉춤을 멈추더니 저한테 또 다시 말을 거는 거예요. 어, 너 뭐 화끈한 거 보여줄까? 막 이러면서 또 Do you wanna see something? 이러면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라서 내가 아 그때 이제 깨달은 게 뭐냐면은 아, 이 사람이 변, 변태구나 라는 거를 이제 깨달은 거죠. 아, 이 사람이 어, Do you wanna see something 했을 때 그 something이 거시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멘붕이 온 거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면서 이제 고개는 점점점 이렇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말대꾸도 안 하고 눈도 안 쳐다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그냥 가만히 그냥 빨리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빨리 막 그 이, 삼 분 거리가 그 다음 정거장까지 뭐 이, 삼 분 거리가 저한테는 진짜 무슨 뭐 십 분, 십오 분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제 막 조마조마한 거야. 그 여중학, 중, 여중학생이 얼마나 불안불안하겠어요. 그 다 큰 성인이 막 이상한 짓 하고 막 봉춤 추고 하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어, 빨리빨리 내리면 좋겠다 하고서는 그냥 고개 푹 숙이고 있는데 또 그냥 저도 모르게 왜 고개를 들었는지는 몰라요. 근데 <laughs> 저도 뭐 궁금했었는지 아닌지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그렇게 딱 고개를 숙였는데 <gasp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Do you wanna see something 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은 벌써 지 바지가랑이 내려가지고 이제 이상한 변태지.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바바리맨. 그 사람이 바바리맨이었던 거예요. 바바리맨. 그러니까 제 앞에서 어, 지 막 흥분돼가지고 뭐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때 너무 놀랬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아, 이 사람이 안 내리면 나라도 내려야 되겠다 하고 있는데 이제 도착했어요. 정거장에 도착하니까 어, 그 사람이 지 주섬주섬 있더니 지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속으로 안숨 한, 안숨에 그, 어, 한숨을 쉬, 쉰 거죠. 내가 아, 다행이다. 저 비, 미친 또라이 놈이 어, 막 이러면서 막 속으로 막 욕을 하면서 막, 막, 막 그랬으면서 막 울먹이면서 진짜 막 어, 그런 경험을 겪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어 이제 어 그것도 대낮이었어요. 대낮. 대낮이에요. 어, 이상하게 바바리맨이 대낮에 이렇게 활보를 하고 다니네요. 그러니까 대낮에 제가 어 제가 이제 친구들이랑 플러싱에서 놀다가 이제 혼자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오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그게 사시 그 타임스퀘어 어 칠 번 전철이었거든요. 정확히 기억해요. 칠 번 전철에 이제 그때는 또 사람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퇴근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사람들이 좀 많았거든요. 칠 번에. 근데 저, 그, 뭐, 그때도 저는 이렇게 안고 있었죠. 근데 안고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죠. 쳐다보고 있는데 아주 멀쩡하게 생긴 중년 아저씨가 가방 있잖아요. 남자 가방. 그거를 이렇게 자기 무릎에 놓고서는 몸이 덜덜덜덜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왜 저러나 했는데 표정이 있잖아요. 표정. 그 표정을 보고 좀 표정을 보고 그걸 그 표정을 읽었어요. 읽는 순간 에이, 또 못 볼 거 봤네 하면서 막 짜증이 <laughs> 또, 아, 쟤는 저 미친 사람은 왜 집 놔두고 뭐 지하철 안에서 왜 저러고 있는지, 어? 내가 왜 그 저 사람 그 이상한 하는 짓을 제가 봐야 되는지 막 또 막 혼자 막 짜증내면서 아, 저 사람은 또 무슨 약을 했나, 아니면 대낮부터 술을 마셨나, 아니 멀쩡히 생겨가지고 왜 저 이상한 어? 지랄이야! 막 이러면서 막 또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왔었던 적이 있었고요. 또 한 번은 그것도 대낮, 그것도 대낮이었어요. 그때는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야 돼서 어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환승을 어 하는 어 시기였어요. 환승을 해야 돼서 이제 그 다른 기차가 오기, 오기를 기다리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노래 듣고 아이패드 듣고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흑인 남성이 제 옆으로 쓱 와요. 오거나 말거나 어? 신경도 안 썼어요. 그러더니 저한테 점점 좀 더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또 이 불길한 예감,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지 않아요. 아, 뭐야 이러고 이제 아, 뭐야 뭐야 이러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찡그러지고 있었어요, 표정이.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남자가 저한테 또 말을 거는 거예요. Hi beauty 뭐 이러면서 뭐 어우, 어우 이쁘니 막 이러면서 어, 어쩌고저쩌고 해요. 그래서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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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막 되게 막, 어, 아, 너랑 말하기 싫다고 막 이러면서 그냥 무시했거든요. 그러더니 갑자기 또 저한테 Do you wanna see something? Something big? 이러면서 느끼한 표정 있잖아요. 그 느끼한 표정. 어, 너 나, 내 거 볼래? 막 이러면서 하는데 아, 막 또 거기서부터 저는 그냥 아, 그래 그냥 그러라. 그러고 넌 네 할 짓 해라. 나는 모르겠다. 나는 내 기차 지하철 오면 타고 가야 돼 하고서는 그냥 이러고 있는데 또 무슨 호기심인지 또 이렇게 보게 됐어요. <laughs> 보게 됐어요. 시커멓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또 마음이 막 이제 또 막 사람들도 많았어요. 사람들도 많았는데 그런 이상한 또라이들이 있더라고요, 지하철에. 바바리맨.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저도 무슨 생각인지 이렇게 그냥 봤어요. 봤는데 음, 놀랬어요. 놀래가지고 그냥 또 저는 쌩까고 자리를 옮겼죠. 이렇게 바리바리 이제 빠른 걸, 걸음으로 다른 칸에서 어, 환승을 하게 되었답니다.